평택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첫째 주 평택 위클리뉴스 이하경입니다. 이번 주는 식목일이 있는 한 주인데요. 나무 한 그루가 빨아들이는 미세먼지의 양은 35g, 숲 1헥타르가 빨아들이는 대기오염 물질의 양은 자그마치 연간 168kg이나 된다고 합니다. 평택시도 더 나은 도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도시숲 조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13개 장소에 5만여 그루의 나무가 평택시 곳곳에 심어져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평택시는 미세먼지 저감 효과와 도시환경 개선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2주의 첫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3월 26일 통합방위 종합상황실에서 1, 4분기 평택시 통합방위협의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2018년 훈련계획 보고, 안보 관련 등의 현안이 주요 안건으로 다뤄졌는데요. 회의에는 평택 공재광 시장을 의장으로 하는 20여 명의 위원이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회의에서 통합방위협의회의 의장인 공재광 평택시장은 국민관경의 긴밀한 협조와 노력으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한 비상협력체계를 더욱 확고히 구축해야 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평택항 활성화 사업은 평택뿐 아니라 경기도 전체의 큰 기대 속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난 3월 27일에는 남경필 경기도지사가 평택항 활성화 현장을 찾아 평택시 관계자와 평택항 입주기업, 해운업체 관계자 등 관계자 25명과 만남을 가졌습니다. 남경필 경기도지사는 경기도는 중소기업 피해를 최소화하는 선제적 경제밀착 행정을 펼칠 것이라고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창업 인큐베이터 센터 설립의 필요성을 주장했으며 그 외에도 다양한 인프라 구축, 높은 임대료 문제 해결 방안 등이 건의됐습니다. 한편 이날 황해경제자유구역청은 평택시와 함께 평택국제자동차부두와 투자협력 파트너십을 체결했으며 이번 협약을 통해 평택국제자동차부두는 경기도 내 총 200억 원을 투자할 의향이 있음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평택의 13번째 도서관인 세교도서관이 3월 28일 개관식을 가졌습니다. 세교도서관은 4,081제곱미터 부지 위 연면적 1,000제곱미터, 지상 2층 규모로 지어졌으며 18,000여 권의 도서는 물론 시청각실, 문화강좌실, 어린이 자료실 등 다양한 문화공간까지 구비한 복합 문화정보 서비스 공간인데요. 이날 개관식에는 다양한 문화공연을 비롯해 전시행사, 그리고 다양한 체험행사 등으로 시민들과 함께하는 문화의 장으로 꾸며졌습니다. 공재광 평택시장은 이날 기념사를 통해 세교도서관의 설립으로 평택시민의 지식 인프라 확충이 기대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세교도서관은 앞으로 시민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강좌 및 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평택시 200인 원탁토론회가 진행됐습니다. 3월 29일 청소년 문화센터 실내체육관에서 진행된 이 토론회는 평택시민 200명이 참석해 평택의 미래에 대해 의견을 나눴는데요. 따뜻한 복지, 더 좋은 평택을 주제로 한 이날 토론에서 시민들은 자유롭게 다양한 정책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200인 토론회는 참가자 전원이 의견을 제시하는 입론, 모두의 의견을 중앙 서버로 전송해 함께 보는 공유, 서로를 설득하는 상호 토론, 그리고 최종적으로 전자투표를 실시해 결론을 짓는 투표, 총 4단계를 거치는 직접 민주주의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4월 1일 2018 평택사랑 전국 마라톤 축제가 열렸습니다. 평택시 체육회와 평택시사신문, 평택시 마라톤협회가 주최와 주관을 맡은 이날 대회는 전국 각지에서 모인 마라톤 동호인 5천여 명이 참석해 기량을 겨뤘는데요. 평택 소사벌 레포츠타운을 출발해 군문교와 통복천을 아우르는 마라톤 코스 속에서 참가자들은 평택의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마라톤을 즐겼다고 합니다. 특히 3대가 함께 달리기, 우리 아이와 함께 5km 유모차 달리기 같은 가족 대항 종목도 진행돼 마라톤 동호인뿐만 아니라 시민들과 함께하는 생활체육 축제로 꾸며졌습니다. 평택시는 앞으로 관내 22개 읍면동 주민센터 내 나눔센터의 확대 운영을 실시해 자원봉사를 원하는 시민들에게 체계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지역 내 자원봉사를 활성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지난 3월 27일 통합방위 종합상황실에서 농민회관 신축 최종 설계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보영 회장이 평택상공회의소 14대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공재광 평택시장은 이날 축하의 말을 전하며 앞으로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평택시 약사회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보행보조기구 실버카 60대를 기증했습니다. 2014년부터 올해까지 평택시 약사회는 총 270대의 실버카를 기증했습니다. 지난 3월 31일 고덕면 해창 1, 2 마을회관 준공식이 있었습니다. 마을회관은 148.14제곱미터의 규모로 102명의 마을 주민의 쉼터가 될 예정입니다. 요새 거리마다 꽃이 활짝 피어서 봄의 향취가 물씬 느껴지는데요. 시청자분들도 봄꽃놀이 계획 많이들 세우실 겁니다. 이럴 때 찾으면 좋은 평택의 꽃길 명소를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빨강 노랑 튤립으로 장관을 이루는 덕동산 근린공원과 다양한 봄꽃들과 함께 야생조류를 관찰할 수 있는 배다리 생태공원이 있고요. 숲이 우거져 피톤치드 가득한 불악산도 이맘때 봄꽃 구경하기 좋은 곳이죠. 마지막으로 평택대학교에서 평택시민과 함께하는 벚꽃 축제를 4월 5일부터 8일까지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이번 주말 화사한 봄꽃 구경 가시면서 한층 다가온 봄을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4월 첫째 주 평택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